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그릇 가하고 나. 어, 그리고 보니까 둘 다 똑같은 직육면체네. 그치? 맞아요? 지금 가는 한쪽으로 기울였고 나도 똑같이 한쪽으로 기울였는데 같은 양의 물이 들어있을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한 거야. 그러면 똑같은 직육면체지만 들어있는 물은 입체도형이 달라. 그치? 자, 그 입체도형이 먼저 뭔지부터 알아, 맞아, 맞춰야 되는데, 지금처럼 가에 들어있는, 여기에 들어있는 이 물의 모양은 어떠한 입체도형하고 같을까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 어떤 입체도형일까요? 응? 음, 삼각뿔입니다. 그쵸? 맞아요? 우리가 이걸 잘 봐야 되는데, 뿔과 기둥을 볼 때 얘들아, 뿔은 밑면과 높이가 뭐 하고 있어야 돼? 수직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기둥은, 기둥은 우리가 모든 기둥들, 각기둥이나 원기둥이나 전부 밑면, 밑면이 몇 개? 두 개. 우리 밑면, 윗면이라고 안에 기둥은 왜? 밑면 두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밑면 두 개가 높이하고 뭐 하고 있어야 돼? 수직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두 번째 있는 이 입체도형은 뭘까요?
삼각기둥.
그렇지, 얘는 삼각기둥이 되는 거야. 지금 방금 얘기한 것처럼 선생님이 이렇게 빨간색 얘하고 뒤에 있는 빨간색 합동이고요. 이 두 개의 면과 얘는 수직한 거 맞아요? 그래서 나 모양에 있는 물은 삼각기둥 모양이고요. 가에 있는 모양은 삼각뿔이 됩니다. 같은 양의 물이 들어있다고 그랬으니까 결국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는 삼각뿔의 부피와 삼각기둥의 부피가 어떻다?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부분을 뭐라고 잡으면 돼? 밑면. 자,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요? 오. 얘는 사. 그래서 삼각뿔의 부피는 밑넓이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그리고 높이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여기에 있는 팔 맞나요?
괜찮아요? 자, 팔. 중요한 건 모든 뿔의 부피는 지금 선생님이 뭐 한 거냐면 여기가 밑넓이, 삼각형의 넓이, 얘가 높이, 그리고 여기다 모든 뿔의 부피는 얼마 해줘야 돼?
삼분의
삼분의 일을 해줘야 된다 라는 뜻이고요. 자, 삼각기둥 봤더니 자, 얘는 얼마? 오. 맞나요? 오케이? 높이가 얼마라고 해줘야 되는 거야? X. 그래서 밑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X. 맞나요? 맞아요? 음, 이게 밑넓이. 삼각기둥의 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그냥 높이만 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높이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이게 바로 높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사. 이 둘이 어떻다? 같다. 선생님이 연산 무조건 하지 말라 그랬어. 약분해 줄 거 해주는 거야. 여기 있는 이분의 일과 우변에 있는 이분의 일 약분 가능하고요. 좌변에 있는 오와 우변에 있는 오 약분 가능하지? 자, 좌변에 있는 사와 우변에 있는 사도 약분 가능한 거네. 결과적으로 남아져 있는 x는 얼마가 된다? 삼분의 팔이 된다 라는 문제입니다. 이해합니까?